상소 제기 기간의 구금일수 불산입 사건. 헌법재판소 이천 년 칠월 이십일 선고 구십구 헌가 칠 결정. 사건명 형사소송법 제사백팔십이 조 제일 항 위헌제청. 가. 사건의 배경. 이 사건은 상소 제기 후 판결 선고 전 구금일수를 법에 규정된 사유가 있는 경우에 한하여 형기에 산입하도록 하고, 또 상소 제기 전에 구금일수 산입에 대해서는 언급이 없는 형사소송법 제사백팔십이 조 제일 항 이하 구금일수 산입조항이라 한다. 구금일수 산입조항에 대하여 헌법 불합치 결정을 한 사건이다. 형사소송법 제사백팔십이 조 제일 항은 첫째, 검사가 상소를 제기한 때, 둘째, 피고인 또는 피고인 아닌 자가 상소를 제기한 경우에 원심 판결이 파기된 때에는 상소 제기 후에 판결 선고 전 구금일수 전부를 본형에 산입한다고 규정하고 있었다. 위 규정에 따르면 원심 판결 선고 후 상소 제기 전의 구금일수는 형기에 산입되지 않는다는 등의 불합리한 점이 있다는 지적이 있어 왔고, 미결 구금일수를 법정 산입과 재정 산입의 두 가지 방법으로 형기에 산입하도록 하고 있는 우리 제도에 대해 입법론적 의문도 꾸준히 제기되어 왔다. 재정 산입의 근거 조항은 형법 제오십칠 조로 이 규정에서는 판결 선고 전에 구금일수의 전부 또는 일부를 유기징역형 등에 산입한다고 규정하고 있었고, 이에 따라 법관은 유기징역형 등을 선고할 때 판결 선고 전에 구금일수의 전부 또는 일부를 형기에 산입하는 결정을 해왔다. 이 사건 조항의 상소 제기 후의 판결 선고 전 구금일수는 상소 제기일부터 상소심 판결 선고일 전일까지의 미결 구금일수로 해석되며, 상소심에서 형법 제오십칠 조에 의한 재정통산을 하는 경우에도 이에 상응하게 상소 제기일부터 상소심 판결 선고일 전일까지만을 통산 대상으로 하는 것이 형사재판 실무의 주류였다. 청구인은 일 심에서 징역형을 선고받았고 그 후 피고인과 검사 쌍방의 항소가 모두 기각되었는데, 피고인의 항소 제기일과 그보다 늦은 검사의 항소 제기일 사이에 구금일수가 산입되지 않자 법원에 집행에 관한 이의를 신청하였고, 법원은 구금일수 산입조항에 대하여 위헌 법률 심판을 제청하였다.
나. 결정의 주요 내용. 헌법재판소는 다음과 같이 구금일수 산입조항에 대해 헌법 불합치 결정을 선고하였는데 그 이후의 요지는 다음과 같다. 미결 구금은 재판 확정 전에 강제적 처분으로서 형의 집행은 아니므로 성질상 그 기간을 형기에 당연히 산입하여야 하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미결 구금은 자유를 박탈하여 고통을 주는 효과면에서는 실질적으로 자유형과 유사하며 구금 여부 및 구금 기간의 장단은 피고인의 죄책 또는 귀책 사유에 정확하게 대응되는 것이 아니고 형사 절차상의 사유에 의해 좌우되는 경우가 많으므로 유죄의 경우에는 미결 구금 기간을 형기에 산입하는 것이 형평에 맞고 피고인들 사이에 공평을 도모할 수 있다. 구금일수 산입조항의 상소 제기 후의 판결 선고 전 구금일수는 상소 제기일부터 상소심 판결 선고일 전날까지의 미결 구금일수를 가리키는 것으로 해석되는데, 첫째, 상소 제기 기간 내에 상소를 포기하거나 상소 제기 기간이 도과하여 판결이 확정되는 경우, 원심 판결 선고일 이후 판결 확정 전까지의 기간. 둘째, 상소 제기 기간 내에 상소한 경우 원심 판결 선고일 이후 상소 제기 전까지의 기간. 셋째, 피고인의 상소 포기 후 검사의 상소 제기 기간 도과로 판결이 확정되는 경우, 피고인의 상소 포기 후 상소 제기 기간 만료일까지의 기간 등에 대해서는 산입 근거가 없다. 미결 구금은 신체의 자유라는 중요한 기본권을 제한하는 것인데, 기본권의 제한은 부득이한 범위에 한하여야 하고 원칙적으로 미결 구금 기간 전부가 재정통산 또는 법정통산의 대상이 되는 것에 비추어 유독 미결 구금 기간 중 상소 제기 기간만을 특별히 통산 대상에서 제외할 이유가 없다. 오히려 형사소송 절차에서의 상소제도의 중요성이나 상소 제기 기간을 둔 본래의 취지에 비추어 그 기간 동안은 아무런 불이익의 염려가 없이 상소에 대하여 숙고할 여유를 가질 수 있게 하여야 한다. 그러므로 상소 제기 기간을 법정 통산의 대상에서 제외하고 있는 구금일수 산입조항은 신체의 자유를 침해하고 평등 원칙에도 위배된다. 다만 위헌 결정으로 구금일수 산입조항의 효력을 상실시키거나 그 적용을 중지할 경우에는 법적 공백이 생기게 되므로 입법자가 합헌적인 방향으로 법률을 개선할 때까지 헌법 불합치 결정을 하되 계속 적용을 명한다.
다. 사후 경과. 이 결정 이후인 이천사 년 시월 십육일 국회는 법률 제칠천이백이십오 호로 형사소송법을 개정하여 상소 제기 기간 중에 판결 확정 전 구금일수를 전부 본형에 산입하도록 하였다. 그런데 위 개정 규정에 대해 다시 법원으로부터 위헌 법률 심판 제청이 있었고, 헌법재판소는 상소 제기 후에 미결 구금일수 산입을 규정하면서 상소 제기 후 상소 취하 시까지의 구금일수에 관하여 규정하지 아니한 것은 신체의 자유를 지나치게 제한한다고 하여 헌법 불합치 결정을 선고하였다. 이천구 년 십이월 이십구일 선고, 이천팔 헌가 십삼 등 결정. 국회는 이천십오 년 칠월 삼십일일 법률 제만 삼천사백오십사 호 개정을 통해 판결 선고 후 판결 확정 전 구금일수 전부를 본형에 산입하도록 하였고, 이로써 상소 제기와 관련하여 미결 구금일수 일부가 형기에 산입되지 않던 문제들이 해결되었다.